유닛 17에서는 현재 분사를 학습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동명사와 형태는 같습니다. 하지만 자리가 다릅니다. 동명사는 동사 앞뒤 전사 뒤 명사 자리에 놓여서 명사처럼 주목보 역할을 하지요. 하지만 현재 분사는요, 명사 앞 뒤, 명사 앞 뒤, 그리고 동사 뒤, 목적어 뒤. 자, 형용사처럼 명사를 직접 꾸며주거나 형용사처럼 주격보어, 목적격 보어로 쓰이게 됩니다. 그때 이름은 이 ing를요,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하는 중인으로 해석을 합니다. 좋아요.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동사를 이용한 표현, ing 형태가요, 명사 주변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때 이름은 현재 분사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의미는 하는 중인입니다. 자, 이 ing 형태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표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울고 있는 저 남자아이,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울다 아이 안 되죠. 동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Cry의 뒤에다가 ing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울고 있는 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집니다. 2번 쿠키를 만들고 있는, 쿠키를 만들고 있는 저 여자분은, 이 의미는요. 자, 누구로요? 이 동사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렇죠. 동사의 뒤에 ing를 붙여주는 거예요. Make 대신 어떻게 해요? Making. 그런데 그때 이 ing는 만들기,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만들고 있는 요런 의미로 해석을 해줍니다. 그때 이 ing의 이름은요, 현재 분사라고요. 자, 그 다음 I saw a man stole a car. 난 한 남자가 차를 훔치고 있는 중인 것을 보았다. 한 남자가 차를 훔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자, 얘는 차를 훔치다죠. Stole a car. 자, 얘를 어떻게 해줘야지만 그래요. Stole을 훔치고 있는 중인, 훔치는 하려면 stealing, stealing, ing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Core Grammar를 통해서 좀 더 상세한 학습을 해볼게요.
명사를 수식하는 ing. Ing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이때 이름은요, 현재 분사입니다. 그때 의미는요, 하는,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좀 어려운 말로 능동, 막 지금 이 뭔가 이 행위 주체가 행위를 스스로 막 한다는 의미입니다. 행위 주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일이요, 막 지금 말하는 순간에 벌어지고 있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하는, 하고 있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넘어가기 전에 먼저 한번 위치가 밑에 있군요. 그래도 한번 쓸래요, 쌤은요. 명사 앞, 뒤, 명사 앞, 뒤. 혼자서는 앞이고요. 다른 말과 함께 길어지면 명사의 뒤에 놓습니다. 자, 그리고요, 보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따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우선 예문 볼게요. Who is that crying boy? 자, 이렇게 명사 바로 앞에서 혼자서 명사를 꾸며주네요. 자, ing를요, 이때는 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는 것이 아니라, 울고 있는, 울고 있는 중인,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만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에 붙었습니다. 왜? 다른 말이 있어서요. 길고 복잡해서요. Who is that boy crying in the corner? 구석에서 울고 있는 저 소년은 누구니? 울고 있는, 이렇게 하고 있는, 하는 중인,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Working mothers worry about their children. 자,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엄마들을 일시키는 것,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선생님, 주어잖아요. 하게 하는 것이잖아요. 아닙니다. 꼭 이렇게 동사 앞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요게 지금 동사거든요. 동명사 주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때는 이렇게 주어로 쓰인 mothers를 꾸며주는 겁니다. 일을 하시는 어머님들, 일하시는 어머님들은 그들의 자녀들을 걱정하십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요. 혼자서 주어로 쓰인 명사 mothers를 꾸며주고 있었고, 자, 얘는 다른 말과 함께 뒤에서 꾸며주고 있네요. 밖에서 일하시는 사람들은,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have a hard time in summer. 여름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십니다. 요즘 여름 너무 덥죠. 그쵸? 정말 고생하십니다. 자, 그리고 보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 형용사라는 단어들이 어때요? 명사를 직접 꾸며주기도 하고 동사 뒤에서 주격보어, 목적어 뒤에서 목적격 보어로 쓰이잖아요. 그런데 동사에서 만들어낸 이 현재 분사라는 형용사도요, 역시나 보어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선생님은 한번 이렇게 한번 써줘 볼게요.
연결동사 뒤, 연결동사 뒤, 또 목적어 뒤, 목적어 뒤, 우선 이렇게 정리해 보자고요. 연결동사라는 건 말 그대로예요. 동사의 뜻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주어와 주어를 보통 설명해주는 보어를 중간에서 연결만 해주는데요. 대표적인 게 비동사, 어디 어디에 누워있다, lie 이런 거, 계속 어떤 상태다, keep 이런 거죠. 네. 자, 비동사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이다가 아니라 놓여있다. 그냥 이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어떤 상태이다. 이런 거죠. 이런 연결동사 뒤에 ing가 놓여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줄 수 있고요. 자, 특정한 동사들이요. 목적어 그 뒤에 이 ing를 써서 목적어 행위, 목적어 하고 있는 일을 표현해 줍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지각동사입니다. 예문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선 설명. Ing는 주어나 목적어의 행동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보어로 쓰입니다. 그때 해석은요, 하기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중인, 이렇게 해석한다는 겁니다. My father lay. 아빠가 lie의 과거형입니다. Lie의 과거형이에요. 누워 계셨다. Watching TV. TV를 보시면서 누워 계셨다 이거죠. 자, 이 watching TV는 누구의 행위입니까? 그래요. 아빠가 하고 계시는 행위 동작이잖아요. 즉, 주어의 행위 동작을 설명해 주니까 얘를 주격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 lay는요, 사실 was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즉, my father was watching TV. 아빠가 TV를 보고 계셨다 이거죠. 근데 이제 lay를 써서 TV를 보시면서 누워 있었다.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의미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They kept talking to me. 그들은 계속해서 나에게 말을 하고 있었다. 이거죠. 자, 누가 나에게 말을 하고 있었다고요? 그들이 주어의 동작을 설명해 준 역할을 하니까 주격보어인 겁니다. 얘는요, 누구로 생각해도 좋냐면요, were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They were talking to me. 그들은 나에게 말을 하는 중이었다. 근데 kept를 쓰면 조금 더 그 상태가 유지되는 느낌이 더 강해지고 구체적인 표현이 되는 거야. 즉, 그들은 계속해서 나에게 말을 하고 있는 상태였다. 이겁니다. 하나의 그냥 표현으로 keep ing. 계속해서 주어가 뭐뭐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Keep 뒤에 오는 ing를 동명사로 보기도 해요. Keep on ing. On이 생략되고 그 다음에 ing가 붙은 걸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on 뒤에 놓여 있었으니, 전치사 뒤에 놓여 있었으니 동명사로 본다는 겁니다. 뭐 그러한 구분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하나의 표현으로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생각하자. I saw a man stealing a car. 자, 지각동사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그 뒤에 ing가 붙어 있죠. 그러면 이 목적어가 하는 중인 행위 동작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때 해석을요. do를 주어 동사처럼 해석을 해주세요. 난 봤어. 한 남자가 차를 훔치는 중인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Walter kept us waiting in the rain. 왈터가 계속해서 우리가 빗속에서 기다리게 했어. 계속해서 우리를 기다리는 상태로 두었어. 이겁니다. 누가? 우리가 빗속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해준 ing는요. 자, 보어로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동명사와 현재분사 구분. 얘네들은 같은 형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의미와 역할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주로 뭘로요? 위치입니다. 위치. 동사 앞뒤 전치사 뒤면은 동명사 하기 하는 것. 명사 앞뒤 또는 동사 뒤, 목적어 뒤. 그때는 하는 중인 현재 분사인 겁니다. 하지만 꼭 위치로만 판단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해석까지 잘 해보셔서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하기하는 것으로 해석된다. 동명사, 하는 중인이다. 현재 분사. 구분할 수 있겠나요? 봅시다. Boiling water takes a long time. 조심하세요. 얘는요, 끓고 있는 물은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꾸며주는 게 아니라 이때는요, 물을 끓이는 것. 물을 끓이는 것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동명사고요. 자, 동사 뒤입니다. 동사 뒤입니다. 명사 역할하는 ing 확률이 높겠죠. We enjoyed. 우리는 즐겼습니다. Catching fish in the river. 강에서 물고기를 잡는 것을 즐겼다. 자, 하기 하는 것으로 해석되죠? 동명사입니다. Anna's hobby is growing flowers. 애나의 취미는 꽃을 기르는 것입니다. 기르는 중입니다. 아니잖아요. 그쵸? 하기하는 것으로 해석되니 동명사가 맞습니다. 자, 비슷한 위치에 놓여 있는데 얘는요, 아래에 있는 boiling water는 역할이 다릅니다.
물을 끓이는 것이 증기로 바뀐다? 아니죠. 끓는 물은 뭘로 바뀝니다? 증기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때는 하는 중인이죠. 이때는 현재 분사입니다. The man catching fish. 물고기를 잡고 있는 남자가 나의 삼촌입니다. 나의 삼촌입니다. 자, 이때 ing는 잡는 것, 물고기를 잡는 것 남자. 이상하잖아요. 잡는, 잡고 있는 이렇게 해석되잖아요. 현재 분사입니다. The city is growing rapidly. 그 도시는 빠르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기하는 것 어색하죠? 자, 그 도시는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진행형으로 얘는 해석이 되죠? 그러면 현재 분사입니다. 자, 하고 있는이냐, 하기하는 것이냐. 해석과 자리를 잘 보셔서 구분합시다. 좋습니다. 정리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명사 주변에 놓여서 또는 연결동사 뒤에서 목적어 뒤에서 하는, 하고 있는, 하면서 이렇게 해석되면 현재 분사다. 자, 그런데 지각동사에 이렇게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ing는 그래요. Ing 대신 원형을 쓸 수 있습니다. 그때는 어떤 의미차가 있냐? 아주 잘 돼 있죠? 행위가 진행되고 있고 그 일부 행위를 보고 듣고 느낀 거면 ing로 표현하는 거고요. 행위 전체를 보고 듣고 느낀 거다. 그때는 원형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좋습니다. 빨리 문제 풀어봅시다. 먼저 잠깐 pause하고 4개를 풀어보세요. 됐죠? 쌤이랑 같이 합니다. 자, 이렇게 barking dogs, 짖는 개들은 어떻다? 좀처럼 물지 않는다. 자, 뭐 이거는 뭐 빈수레가 요란하다? 이런 속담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개를 짖는 것 <laughs> 이상하잖아요. 그쵸? 하기하는 것 아닙니다. 자, 얘는 이만큼이 뒤에서 꾸며주네요. 이만큼이 뒤에서 꾸며주죠. I know the waiter. 나는 그 웨이터를 알고 있습니다. 써볼까요? 직접요. 물을 뭐하는? 서빙하고 있는. 물을, 음료를 할까요? 이때는 drinks네요. Water가 아니네요. 음료를 뭐하는? 음료를 서빙하고 있는. 서빙하는 그 웨이터를 알고 있습니다. 현재 분사입니다. She spilled boiling soup on her leg. 아이고 이런.
자, 이거를 꾸며주는 말은 누굽니까? 단독으로 얘네요. 그쵸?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그녀가 막 끓고 있는 수프를 다리에 뭐 했대? 엎질렀대요. 아이고, 화상 입겠다. 끓고 있는, 끓고 있는 이거죠. 그쵸? The blanket covering the sofa is dirty. 자, 요만큼 보였나요? 자, 노란색으로 표현했었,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죠? 이만큼 다른 말과 뒤에서 꾸며주고 있네요. 앞명사를. 현재 분사죠? 소파를 덮고 있는, 소파를 덮고 있는 누가? 그 담요가 더럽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5, 6, 7, 8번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 놓으십니다. 자, B로 갑니다. ing가 이끄는 의미 덩어리. 찾고 역할을 써보세요. 자리와 해석을 봐야 되겠죠? Look at the children catching dragonflies. 잠자리를 잡고 있는 아이들을 보세요. 명사 주변이면 현재 분사죠. 하는 중인. 이렇게 해석되겠죠? 그 다음 2번입니다. Traveling by plane. 요만큼이네요. 동사 앞, 동사 앞, 동사 앞 뒤 전사 뒤 동명사죠. 비행기로 뭐하는? 여행을 하는 것은, 비행기로 여행하는 것은 is expensive. 비쌉니다. 비용이 많이 듭니다. 동명사입니다. We stood listening to music. 자, 구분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서 있었다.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죠. 동사 뒤니까 목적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될 수 있죠. 근데 해석을 해봐. 우리는 서 있었어. 음악을 듣는 거 듣기 이상하죠. 자, 얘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음악을 듣고 있었어. 우리는 음악을 들으면서 서 있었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처럼 쓰였잖아요. 얘는 바로 현재 분사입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서 있었다. 자, 5번까지 할 겁니다. The puppy playing with a ball. 자, 공을 가지고 놀고 있는 강아지. 공 가지고 놀고 있는 강쥐. 다른 말과 함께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 분사입니다. The woman felt her legs shaking. 그 여자는 느꼈어. 자, 오감동사, 지각동사, 그 뒤에 목적어, 그리고 ing. 그녀의 다리가 흔들리는 중임을 느꼈어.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보어로 쓰였죠. 그때는 형용사처럼 쓰이고 있는 겁니다. 자, 얘입니다.
자, 나머지 아이고, 더 있었네요. 여러분들이 그래도 다 해놓으셔야만 합니다. 자, C로 가서요. 역할이 다른 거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우선 해석을 해보자. Don't wake the sleeping baby. 지금 잠자는 그 아기를 깨우지 마. 잠자는, 잠자고 있는 이렇게 하는 중인으로 해석됩니다. I have a friend writing novels. 난 친구가 있어요. 소설 쓰기? 아니고 소설을 쓰는, 소설을 쓰는 요게 적절하죠. She remembers flying kites in her childhood. 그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유년 시절에 연을 날리는, 아니죠. 연을 날렸던 것, 날렸던 것을 하기하는 것으로 해석되네요. 자, 그러면 1번, 2번은 현재 분사, 3번은 동명사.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2번, 3번 먼저 해놓으시고요. 자, D, ing와 주어진 표현을 이용해서 영작을 한번 해보자. 필요하면 단어도 변형해보자. 총 몇 개? 6개니까 쌤 반, 3개 해줄게. 그 여자는 말하는 앵무새를 한 마리 기른다. 뭐 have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기른다 라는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The woman has a parrot. Has a parrot. 근데 말을 하는, 말을 하는, 아, 그러면 얘는 혼자네요. 혼자서 말하는 이라는 의미는 그렇죠. talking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혼자 하면 앞에다가 이렇게 써줍니다. 시끄럽게 말하는, 만약에 다른 한 단어라도 붙어 있다면 talking loudly, talking a lot 뭐 이런 식으로 뒤에다 써서 뒤에다 놓고 앞명사를 수식해 줘야만 합니다. 됐죠? 그 아이들은 몇 시간 동안 계속해서 놀았습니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keep ing, keep ing. 자, the key, 그 아이들은이네요. The kids, the kids 계속해서 놀았다. Kept, kept playing. on을 써도 되고 on을 안 써도 됩니다. 어디에다? 여기다가요. 계속해서 놀았다. 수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for hours, for hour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빨간 모자를 쓴 저 아기는 매우 귀엽다. 먼저 that baby, that baby가 매우 귀엽다.
얘는 동사를 좀 써줘야 되겠네. 넣어줘야 되겠는걸요? 그쵸? 뭐 귀여워 보인다, looks cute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요. 이렇게 is cute, is cute 이렇게 할게요. 근데 지금 빠진 말이 빨간 모자를 쓴, 빨간 모자를 쓴 요만큼 넣어줘야 되겠네요. Wearing a red hat, wearing a red hat. 왜 뒤에다 쓰나요? 지금 다른 말 a red hat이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됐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유닛 뭐였었죠? 17 현재 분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